아, 이거 짤주문 하나 넣을 걸 그랬다. 이거 귀찮아가지고.
아몬드 넣느라고 달면 되게 맛있었을 텐데.
아! <laughs> 무대 바로.
울지?
어, 그래서 장난치는 거야, 장난치는 거야.
아, 이 손바닥 봐.
털 귀엽지. 털 밀어줘야 돼.
아, 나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어.
예쁘니까 봐준다. 야.
어,
어? 아! 아야.
미쳤나봐.
아, 발로 밟았어. 아, 나. 하이파, 하이파. 아.
와, 씨, 진짜 대박.
왜?
오늘 2만 원이 떨어졌어. 아니요, 주식 봐봐, 언니.
아.
아, 오늘 장난 아니.
엄청, 엄청 그거 해. 어.
너무 비벼, 내가 언니?
아니, 아니, 너 먹으라고.
음.
너 먹었니? 배떡에도 이거 오돌뼈를 같이 파는 거야?
응, 응.
맛있겠다.
오돌뼈 날치 알밥. 음료수는 콜라 사이다 환타 있습니다.
저 콜라요.
저도요.
요새 콜라에 꽂혔.
먹어볼까?
잘
콜라.
잘
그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다음에 너는?
나도 언니.
콜라?
응.
아, 둘이 나눠 마시면 되겠다.
콜라.
나는 사이다.
나랑드.
오, 나랑 그거 맛있더라고.
나랑드 좋아.
근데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 먹어.
짜란, 짜란. 저거 뭐 무명 가수죠? 가수 데뷔했던 사람들이 나온 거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나 계란부터 먹을래. 맛있을 것 같아.
응, 계란 먹어. 응.
맛있어.
1인 1계란 좋다.
응. 이거 1인 1계란 해야 돼.
맛있어.
먹고 빠르게 찍고 디저트 타임 가져볼게.
너무 풀메 아니야? <laughs> 시작할 때?
나 지금 경극분장. 나 쉐딩했어, 쉐딩. 렌즈도 낄 거야. 렌즈도 낄 거야.
아, 진짜?
하기 전에 더 발라. 더 두드려.
나 거의 오면서 찌들어가지고 거의 생걸로 돌아왔어. 다시 해야겠다.
더 두드려, 두드려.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근데 친구랑 찍어 봤지? 못 봤나?
아까 봤어.
그거 한번 보여줄게, 내가. 어떤 식으로 했는지.
우린 뭘 하면 되죠?
그냥 자기가 쓴 거.
팔 예쁘다.
이거 그걸로 나온 거야. 그 뭐지? 가성비 좋은 걸로 나온 거야.
팔죠?
근데 내가 펜이 필요한데 애플 펜을 사야 되잖아.
맛있다.
근데 얘는 펜 안 사도 돼가지고 이거 삼성 거 어차피 그리고 갤럭시가 그게 필요하거든. 그 뭐야? 그 이동시켜야 되잖아. 패드로 하면 에어드랍 같은 게 필요한데 내가 에어드랍 같은 게 있어.
아, 오, 좋네.
그래갖고
이거 맛있다. 떡볶이.
진짜 맛있어.
이거 이 맛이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안녕하세요, 정마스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비비와 함께하는 여름 쿨 톤 승무원 파우치 털기. 이런 식으로 한 장 찍어놓고.
야, 어디서 찍은 거야?
이거 우리 그 뭐지? 호텔 빌려가지고 그 생일이어가지고 친구가.
아웃컴스? 여름 겨울은 무슨 차이야? <laughs>
나랑 얘랑 보면 딱 알아. 얘는 여리여리한 느낌이고 나는 약간 강렬한 느낌이잖아. 얘는 더 파스텔이 더 잘 어울리고 더 하늘하늘한 느낌?
그것도 지금 배우고 있어?
아, 다 한데 인강인데 그냥 별로 내가 다 아는 내용이고 별로 그렇게 그냥 시험만 보면 돼.
난 몰라. 인강 같은 거 알려줘서 알았어.
보시기에도 엄청 하얗죠? 네, 이렇게 하얗지 않으시면 남산 쓰지 마세요. 이 컬러가 되게 하얀데 응, 나스.
남산이랑 컬러야?
안녕하세요, 정마스입니다. 오늘은 쑥갱님과 그리고 여기 민꿀님 같이 저희 파우치 구경해보겠습니다. 여기 쿠쿠도 나왔네요. 네, 저희 쑥갱 언니는 웜 톤, 지금 봄warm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저 그리고 저 정만스는 <laughs> 겨울 쿨 톤이고요. 여기 민꿀 동생은 모르는데 화장품으로 추정했을 때 제 생각이랑 민꿀 씨 생각에 쿨 톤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몰라요.
제 그러면은 <laughs> 쿠쿠가 나오고 싶대요. <laughs> 하지 마, 그만, 그만. 이렇게. 약간 이거 이렇게 됐나?
약간 전이 철든데?
이렇게 하면 붙이면 되지 뭐. 안녕하세요, 정마스입니다. 여기는 쑥갱 언니, 여기는 민꿀 동생입니다. 저희 이번에 이렇게 끊는 거야. 내가 알아서 끊을게 다시.
오.
그리고 자, 이건 화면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그냥 민꿀이가 쓰는 섀도우를 위해 얹어볼게요. 저희 엑스트라 요거 하나만 올라주세요. 구아바 색상입니다. 보시기에 요거 한번 봐주세요. 요거 밑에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보시기에 위에는 위에 민꿀이가 쓰고 있는 건 쿨 톤 그리고 여기 쑥갱 언니가 쓰고 있는 팔레트는 콜라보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민꿀이가 10,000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다? 설마 설마 하고 그 뭐지?
어.
그거야. 직접 만드시는 거 만드시는 게 보여. 막 제빵기 같은 게 보여.
의심병. 잘라보겠습니다. 짠! 진짜 케이크야!
핑크색이야.
아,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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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아, 진짜?
어머.
응.
너무 예뻐. 이 밑에 받침도 판 거야?
아니, 그건 내가 샀지.
이렇게 들어? 더워. 이렇게 들어.
이게 어떻게 10,000원이야? 안에 딸기 들어있는데?
안에 딸기야!
아, 딸기 아닌가?
웬일이야.
우와.
빨리 없어 지금.
너무 접시랑 케이크랑 치즈야 진짜.
응.
너무 예뻐. 덮어? 쓰러질 것 같아. 너무 예뻐. 이거 봐.
언니 연한 게 좋아? 아니면은 진한 게 좋아? 커피?
디카페인이면은 뭐 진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
상관없어?
너무 예뻐 색깔. 분홍분홍.
다행이야. 둘이 좋아할 것 같아서.
너무 예쁘지 않나? 맛도 있어. 응, 맛있어.
근데 예약을 해야 돼가지고 이틀 전에 예약해야 된대.
진짜?
그래서 그저께 예약했지.
우리가 그걸 그렇게 받았나 봐.
응.
잘 마시겠습니다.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먹어봐야지 나도.
그 예약도 한 거야?
응.
대박이다.
그래서 아침에 차 타고 픽업 갔다 온 거야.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응. 진짜 예뻐.
어.
잘 잡았지.
찍어 찍어 사진으로 남겨.
언니 이거 사진으로 다 해줘. 응.
응.
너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봐봐. 너무 예쁘다 이거?
그치? 역시 여자들은 이런 놀이를 해야 돼.
너무 예뻐.
짠!
짠짠.
캡처는 예쁘겠다, 진짜.
오, 맛있어.
이거 언니 슈 맛있다.
맛있어?
응.
학원에서 만들었어.
맛있다.
오늘 말 진짜 안 듣네? 쿠쿠?
사춘기네.
손가락을 보면 제가 그거 같아.
한 장이야?
그 놀이카락이래.
그지? 놀이카라.
놀이기구, 놀이, 뭐야. 장난감인 줄 아나 봐.
맛이 안 나네.
맞아.
아까 달라? 이걸 찍고 싶은데.
나는 이런 사이즈는 난 고자라서.
브이로거의 삶. 아, 요즘에 나 이런 거 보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 그냥. 보다 보다. 아무튼 빨리 열심히 먹어야 돼.
언니 언제 올라와요?
나 하루만 있다 올게.
먹을래? 먹을 수 있겠어?
나 얼굴 빨개지고 있어 지금.
원래 아, 8시야?
나 8시로 바꿨어 언니. 8시가 생겼어.
8시?
8시로 바꿨어.
오케이, 오케이.
8시 5분
오케이. 그럼 7시 반쯤에 언니랑 같이 나가면 되겠네?
정도? 응. 언니 7시 반 괜찮아요?
응.
그걸로 써. 그 뭐시갱이야.
블루스로도 잘 어울릴 것 같아.
그 촉촉하대. 그걸로 써. 그 뭐시야.
고마워.
유니폼 바를 때 써.
하나 다 떴어.
그냥 이거는 살짝 그냥
아니 언니한테 딱 어울릴 색인데?
아니야.
왜?
내가 발라봤으니까. 근데 이제 최대한 쿨 톤에 맞춘 브라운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사서 진짜 안 썼어. 이거 한 번 더 쓰려고 써. 이거는 라벤더거든. 이거 내가 진짜 쓰려고 쓰려고 했는데 안 어울려.
나도 잘 쓰겠습니다.
이것도 좀 해줄래?
이거 오, 대박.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예쁘신 거야?
얘네는 진짜 짜증나는 게 이거 비싸거든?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쓰겠습니다. 와!
디오다리야? 근데 디오다리 비싼데 케이스가 종이 거지.
진짜 예뻐.
잘 자네.
7시 반에 가야 되는 거지.
지금 오!
몇 시 기차야?
7시 아닌가? 나 몇 시 기차야?
8시 아니야?
8시 아니야?
맞아, 8시야.
8시지? 그럼 7시 반에 나가면 돼. 38분 남았어요?
예.
민주 나와도 돼?
응, 나와도 돼요.
올릴 수도 있어.
응. 너무 빨개진 거 아니야?
내 거 많이 안 봐, 어차피. <laughs> 안녕.
정만스님 한번 인사해주세요. 제 유튜브에도 인사해주세요.
안녕. 再见。
再见。